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형님들. 네. 네, 잘 오셨어요. 네. 지금, 예, 시푸니 에디션, 예, 시푸니 형님이 에기를 네 개씩이나 후원해 주셨습니다. 야마시타 십 주년 두 개, 그리고 시푸니 형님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시마노 세피아 모델 두 개. 앞전사항 대충 그냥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비 쳐오고 지금, 예, 후원 받았기 때문에 후원에 대한 보답으로, 예, 대리만족 영상을 찍으려고 왔다가 열심히 흔들다가 안 돼서 자리 이동하고 또 열심히 했는데, 예, 무거운 딥 에기가 필요해가지고 그걸로 교체하고 그걸로는 잡았는데 지금, 예, 후원 에기로는 지금 못 잡은 상황입니다. 예, 여기서 지금 더 열심히 흔들어 볼 거고요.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예. 할 수 있다. 여기는 지금, 예, 노멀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노멀 필요 없는 곳이에요. 지금 이 안에 무늬오징어가 있다면, 네, 한 마리라도 올려야 됩니다. 우리 시푼 형님에게 대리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올려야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비쳐오고 지금, 음, 액션캠 배터리 많이 남았나 지금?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얘들아 빨리 시푼 형님에게 보답을 하자. 예.
후원 받았기 때문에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돼. 아니야? 아, 지금 너무 예민하나? 아닌가? 아닌 것 같네요. 아이, 참. 왔어. 시푸니 만세! 아, 시푸니 형님 왔습니다. <laughs> 아, 시푸니 형님 왔어요. 예, 형님. 야, 축하드립니다, 형님. 예, 후원 감사합니다. 야, 예, 대리만족. 예, 우리 돔보에게 애기 네 개씩이나 후원해주신 시푼 형님, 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지금 근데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죠. 예. 가장 재미있는 갸푸지 타임 나왔습니다. 예. 아, 네, 형님. 안 놓치겠습니다. 살짝 눕히고 무늬오징어를. 자, 아, 시푼이요. 자, 아, 문자 문자 어떡하나 했네, 진짜. 따라다라다딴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따다단 따라라라딴딴딴딴. 자, 시푼이 형님. 아이고, 예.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시푼 형님. 좋습니다. 아, 아이고. 아, 아까 너무 예민한 게 아니었어. 무늬오징어 건든 게 맞았네. 아이고, 예. 사실 우리 시푼이 형님께서 요거 시마노 세피아 모델을 좋아하신다 그랬는데, 그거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 shallow도 아니고 좀 그 포지션 좀 예민해 가지고 시푼 형님이 보내주신 야마시타 십 주년 모델로. 자, 씨알 괜찮죠? 예. 오백 그램 살짝 오버될 것 같긴 한데, 예, 한수했습니다. 시푼이요. 자, 시푼이 화이팅! 시푼이 만세! 자, 지금 액션캠 배터리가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바로 커트하고 다시 또 던질게요. 예, 감사합니다. 뿅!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